그림은 질량이 각각 M, 4M인 물체 A와 B를 실로 연결한 후 수평면으로부터 높이가 각각 H, 3H가 되도록 손으로 잡아 정지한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손을 가만히 놓는 순간부터 A와 B의 높이가 같아지는 순간까지 A의 운동에너지 변화량의 크기는 EA, B의 역학적 에너지 변화량의 크기는 EB이다. EA분의 EB는, 자, 여기서 R자임이 한 일은 운동에너지 변화량, 자, 얘는 이쪽으로 4mg, 이쪽으로 mg가 작용하니까 R자임은 3mg가 되겠죠. 그리고 얘가 H 올라가고 H 내려오면 같은 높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EA, A의 운동에너지 변화량은 R자임이 한 일 3mg H, 그 중에서 질량, 속력이 같으니까 질량비로 나눠 갖겠죠. 5분의 1 이렇게 해당할 거고요. 자, EB 역학적 에너지 변화량인데 B의 역학적 에너지 변화량은 A의 역학적 에너지 변화량과 같죠. 그러면 A의 운동에너지 변화량 더하기 중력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5분의 3 mgh, 5분의 8 mgh, 3대 8이네요. 그러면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